올라가십시오. 발은 뒤꿈치에 딱 맞춰주시고. 자, 지금은 잠시 앉아봅니다. 그리고 지금은 저번에 제가 한 번 더 여쭤봤던 것 같긴 한데 운동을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
저 루틴 바뀐 거 없는데 그냥 달리기인데 그거 인터벌 그거 한 3분 50초 뛰고 1분 30초 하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이제 천국의 계단 5분 <laughs>
음, 음, 그렇게 하고 계세요? 어, 보면은 딱 그렇게 하시고 쉬고 씻고 가시고.
쉬어요. 그리고 씻고 가요.
이제 지금 보시면은 근육량 자체가 지금 예, 아니요, 많은 편입니다.
많지는 않죠. 많아요? <laughs> 많은 편이에요?
네네네, 많은 편이시고.
아이고.
<clears throat> 혹시 식습관 좀 여쭤봐도 될까요, 제가?
딱히 뭐 그건 없는데 그냥 아침밥 먹고 아침밥 먹고 운동하러 오고 그다음에 한 2시쯤 먹고 콜라 같은 거 콜라 사이다 이런 거는 거의 웰치스 포도 이런 거 <laughs> 한 캔씩 거의 한 캔씩 매일.
음, 나, 음, 음, 콜라? 아, 매일 드시나요? 매일. 혹시 제로로 드시나요? 아니면 <laughs> 제로 안 드시고.
제로를 예전에 펩시 제로를 먹긴 먹었었는데.
음, 똑같이 12개 갈 거예요. 자, 시작. 그렇지. 둘, 그렇죠. 좋아요. 수직 움직임. 자, 셋. 일곱. 자, 올라올 때 내쉬어야죠. 여덟. 아홉. 내려갈 때 가슴 열고. 아까 했던 대로, 아까 했던 대로. 자, 좋아요. 자, 셋. 자, 누르려고 하지 말고 당겨요. 그렇지. 자, 다섯. 12개 할 거예요. 여섯. 그렇지. 자, 촬영 시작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아. 자, 넷. 후. 다섯. 후.
네, 너무 맞나요? 어우야, 이거 못하겠는데?
자, 만약에 해보시고 너무 무거우시면 제가 좀 바꿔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우리 운전대 잡듯이.
아우, 씨, 안 돼.
그렇지. 자, 둘.
이거 내시는 거예요, 뭐예요?
자, 올릴 때 내쉽니다. 후. 자, 마지막 10개. 그렇지. 너무 무겁나요, 형님? 좀 낮춰드릴까요?
이거 너무 무거운데.
2kg, 2kg. 개당 2kg. 네. 자, 내려올게요. 자, 그러면은 차라리 2.5kg로 갑시다.
아,
네, 네. 이게 나을.
오, 무거운데요?
가볍죠? 자, 이걸로는 더 하자면 이거 더 밑으로 갈 수가 없어요. 자, 준비. 자, 그렇지. 안 하는 말할게요. 팔 전체가 올라가는 건 맞는데 힘이 들어가는 포인트가 팔꿈치입니다. 그래서 팔꿈치를 들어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하나, 마지막 둘. 많이 가벼워진 거예요. 네. 저거의 절반입니다. 2분의 1이에요, 2분의 1. 어디가 아프세요?
다요?
<laughs> 아홉. 자, 마지막 하나. 밀어봐요. 조금만 더. 그렇지. 자, 봐봐. 할 수 있잖아, 오늘. 고생했어요. 나가도록 할게요.
발목 세우고 이거 아니야. 여기까지만 할게요. 둘, 셋, 그럼 뭐를 보면 그리고 다시 그냥 이거를 아래로 하고 좋아, 좋아요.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상체 움직이는 거 필수 운동.